This is comedy.
자, 오늘 어떤 거죠? 이 콜라가 이렇게 되게 많은데?
주사위를 던져서 합을 더합니다. 그래서 진 팀이 마시는 걸로 하시면 됩니다. 우리 코미디 인더스트리 멤버들의 의리를 알아보는
어.
아, 의리가 일도 없는데 무슨 의리 게임을 해.
바로 하죠.
네.
가위바위보.
아, 큰일 났다. 누구?
의리니까 저는 인호 선배.
와. 저는 이 또 정신력이 강하신 해병대 출신의 오기환 씨를
네. 아.
아, 근데 무서워.
미리 말하지만 의리가 없어요.
가위바위보!
오케이.
아, 되게 잘하네.
전 그러면 영보.
난 뭐 의리가 없으니까.
제가 이거 개그맨들 의리가 진짜 없어요.
아, 없죠.
어떻게든 좀 웃기려고.
그것 때문에 안 고른 사람 있어요.
그래서 경환이를 뽑겠습니다.
아!
작가, 막내 작가, 영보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와!
나랑 기영이 남았어.
와!
잘 생각해.
빨리 빨리.
저희의 또 주당 오민우!
나 저는 원래 진짜 기영선 뽑으려고 했던 게 뭐냐면 치킨 좋아하시는데 콜라 잘 드세요.
맞아. 아. 기영이 형 치킨 잘, 뭐 콜라 잘
어, 기영이 잘 모르나 보네. 기영이 콜라를 큰 거 시킨 다음에 한 모금 먹고 안 먹어.
어?
오케이.
예!
오케이.
제가 거니까.
삼수 잘해야 돼.
제가 정확히 사 이상 던지고.
뭐, 뭐.
와, 믿어 믿어 믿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아니, 사 이상 던질 거라.
하나, 둘, 셋.
일이다!
잘 봐.
보여주세요.
오 나온다, 오.
오, 예고 예고.
아니, 진짜.
오 나온다, 오 나온다.
오! 오씨잖아!
오씨잖아!
간다! 일!
몇 개, 몇 개, 몇 개, 몇 개.
와! 오.
나는 육 나오지.
십 대 칠.
기대돼, 기대돼, 진짜.
십 대 칠.
야.
사만 나와도
십팔!
이런 십팔 나왔구나!
십팔! 오케이.
오 나오면 그냥 끝나는
사, 사 이상 나와도 오 나오면 끝나요.
오, 오 나와. 아, 씨, 떨려. 자, 자, 아, 몰라, 아, 나 몰라. 아!
우리 알지? 우리가 구독자들 위해서 약간 딱 재밌게 만들려고 삼 던져줘.
그래, 내가 노린 거야.
삼 던져준 거야. 편하게 던져. 우리는 이길 걸 알아요.
아, 시끄러워.
이길 걸 알아요. 이길 걸.
This is comedy. This is comedy.
우리가 이렇게 자, 지금부터 의리 게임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팀에서 이제 영보가 일 번 타자인데 우리 진짜 남자답게 진짜 일 번 타자가 다 마시는 걸로 한번 가보자.
네.
그림을. 우리 믿고 뽑은 거니까.
아, 의리가 있을 것 같은 사람만 뽑았어 솔직히.
그래.
먹나요 지금?
영보 얼굴이 내려가지 말고 그게 올라와야지.
근데 너무 무거워.
아니, 무거워서 얼굴이 내려가야 돼.
무거워. 옛날 수박 화채 알지? 그거 다 하는 것 같아.
어, 야, 그렇게 보면
네. 그렇죠? 와, 콜라 먹을 줄 아네.
자, 제가 한번
네, 보여주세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어,
어, 볼링 선수.
최기영, 최기영.
딱 드시기에 딱 이렇게 모도리로 가시네.
여기로 가야지.
어.
야, 이거 보고 씨에프 들어올 수도 있어.
그래.
아, 그렇지.
나 거짓말 안 하고.
오.
아, 설마 설마. 아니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진짜 되지.
와.
거의 반인데? 삼분의
삼분의 일을 내가 책임질게.
와.
거짓말 안 하고라고.
아, 산다.
근데 웃겨요.
아니.
됐다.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이게
야, 양이 안 줄어.
그렇죠.
안 주는데 삼분의 잘 먹네.
야, 먹다 뱉는 거 아니야, 이 새끼 이거?
어, 잘 먹는다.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안 줄어.
아, 뱉었어.
아니 아니 아니. 자, 얘기 안 하겠습니다. 슛.
슛,
알았어, 알았어.
합줄기가 됩시다.
합.
아! 더러워서 못 먹겠어. 더러워서.
아, 뜨거, 뜨거. 알지, 뜨거. 오, 잘 불어라.
한 거 아니에요?
뜨겁냐고. 아니 눈이 마주치니까 너무 웃긴 거야. 그 간절한 눈빛 알아?
뜨거운 국 드세요? <laughs> 뜨거운 국 드세요?
시래기국이야 뭐야.
아, 말 걸지 말라.
아이고 너무 옆에서 저거 들어와요. 진짜 먹고 있는데.
아니 너무 많이 아, 그러면 이기던가.
아 근데
아, 그런 거.
웃는 사람 그 다음 듣기.
어.
오케이. 나 안 보는데.
시작.
자, 시작. 소리 내면 먹는 거야. 잠깐 타임. 영, 영보 눈 감았어 지금.
아, 눈에 뭐 들어가서 너무 잠을 못 자가지고 그래.
그래서 걸리는 거야. 그래서 걸렸어. 그래서 먹어야 돼.
여보!
이거 다 먹으면 당 걸리는 거 아니에요?
숭구리 당당이지 뭐.
영보 화이팅! 영보 화이팅!
나 할 때 누가 웃으면은
아, 아.
도전!
웃기지 마.
아 근데 마시면서 지가 웃으면 또 자기 아니야?
그래? 아니 옆에서 웃겨 계속.
누가? 웃겨.
저 아무 말도 안 해. 먹을 때부터는 아무 말도 안 할게.
우리 웃으면 큰일 나.
간다.
응, 응, 응. 응, 응.
A few moments later.
토, 토할 것 같아. 아.
This is comedy. This is comedy. This is comedy. This is comedy. This is comedy.